자, 백삼 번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. 아무래도 식이 복잡해지고 하다 보니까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이걸 다 오로지 계산으로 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. 당연히 이 문제의 출제자도 분명 다 대입을 해서 풀라는 게 아니라 항의 계수들을 빨리 추론해서 답을 찾아내라. 복잡한 식이지만 추론해서 너희가 찾을 수 있다. 요거를 이제 좀 알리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백삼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쫙 읽어보면 결국 a의 삼 승 마이너스 삼 다시 팔 비 삼 승을 계산한 값이 값에서 그 계산한 식에서 x의 오 승의 계수와 x의 사 승의 계수를 각각 찾으라는 문제예요. 그러면 그러면 어 제가 먼저 이 식을 봤을 때는 그러니까 a의 삼 승 마이너스 팔 비의 삼 승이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가능한 형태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한 바로서는 이 친구를 딱 곱셈 공식에 대해서 한번 표현을 해보자라는 겁니다. 변형으로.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삼 엑스와이였으니까 이 친구는 육 에이비가 되겠죠? 육 에이비에다가 에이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 될 겁니다. 근데 이제 에이 마이너스 이 비를 그래서 구해 봤더니 이 친구가 x의 삼 승 더하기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육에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니까요. 결국 x의 삼 승이란 값이 나와요. 아, 그러니까 a의 삼 승 마이너스 팔 비의 삼 승이 곱셈 공식의 변형을 통해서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서 표현을 해서 에이 마이너스 이 비를 구하려고 딱 봤더니 어머나, 에이 마이너스 이 비의 값이 x의 삼 승이랑 굉장히 단순한 형태가 돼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출제자는 당연히 이걸 의도를 했겠죠. 여러분들한테도 찾으라고 하고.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이 백삼 번의 문제를 풀면서 갑자기 뭐 뇌에 뭐, 뭐 예를 들어서 뭐 수학자가 싹 스쳐가면서 a 빼기 이 비의 값은 x의 삼 승입니다. 이렇게 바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? 바로 생각 못 해요. 그거는 답지를 보지 않고서야 생각하기가 힘듭니다. 그렇다는 거는 당연히 a의 삼 승 마이너스 팔 비의 삼 승이라는 비교적 일단 먼저 해석할 수 있는 식을 먼저 해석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지를 찾아가시면 되고, 그 다음 해야 될 게 a 빼기 이 비가 얼마지를 봤더니 a 빼기 이 비가 굉장히 단순한 형태를 띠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이제 이걸 토대로 여기다 대입을 다 해버리겠습니다. 그럼 얘는 x의 삼 승의 삼 승이니까 이 친구는 x의 구 승이 되고요. 그 다음 여긴 육 에이비니까 육에다가 x의 삼 승 더하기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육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b라는 녀석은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x의 삼 승을 이렇게 또 곱해야 되겠죠. 그렇죠? 자, 그러면 여기가 결국 팔 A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의 삼 승 마이너스 팔 비의 삼 승의 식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지금 궁금한 게 x의 오 승의 계수와 x의 사 승의 계수가 궁금하죠? 그러니까 얘는 무시해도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되는데 이 친구가 지금 x의 삼 승을 그냥 곱하고 있어요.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 상수항이 나오더라도 그 상수랑 x의 삼 승이 곱해지면서 그냥 x 삼 승의 계수가 돼버립니다. 그럼 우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. 아, 이 식에서 x의 계수와 x제곱의 계수를 각각 뽑아내어야만 x의 삼 승을 곱함으로써 x의 사 승과 x의 오 승의 계수가 만들어지겠구나를 추측하시면 됩니다. 되셨죠? 그러면 x의 계수를 먼저 찾아낼 건데 x의 계수는요. 자, 구하는 방법이 다음과 같습니다. 만약에 제가 여기서 상수항을 뽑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는 반드시 이엑스를 뽑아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두 개를 곱함으로써 x의 계수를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얘는 육 곱하기 이가 처음에 들어가겠네요. 그리고 그 맨 처음에 이제 육이 있는데 어, 요것도 그냥 곱해 놓을게요. 바로 육 곱하기 육 이렇게요. 바로 곱할게요. 그 다음에 이까지 이렇게 곱해야 되겠죠? 맞죠? 음. 육은 어차피 마지막에 한꺼번에 이렇게 계산해도 되니까 중괄호 치겠습니다. 그러면 이 곱하기 육 이렇게 될 거고요. 플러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제가 어 그렇게 뽑았지만 또 다르게도 뽑을 수 있죠. 제가 만약에 사 엑스를 뽑으면 이 친구는 삼을 뽑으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얘는 계수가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거밖에 없겠죠. 두 개가 될 수 있는 게 이십사입니다. 따라서 이십사 곱하기 육 해서 백사십사다 이렇게 될 거고, 이게 엑스 사 승의 계수니까 q가 되겠네요. 그럼 x의 제곱은 마찬가지로 또 한번 해봅시다. 자, 얘는 만약에 제가 얘를 뽑았어요. 얘를 뽑았어요. 그러면 얘는 상수를 뽑아야 되겠죠. 따라서 육 곱하기 아까 여기 있던 요 육을 곱한 겁니다. 얘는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그 다음에 제가 육을 뽑았어요. 그럼 x제곱을 뽑으면 되겠죠. 육 곱하기 일 될 거고, 이게 끝이냐? 아니죠. 사 엑스를 뽑았어요. 이 엑스도 뽑아야 되겠죠. 더하기 사 곱하기 이다. 요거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얘가 팔이고요. 얘가 육이고 얘가 육이니까 십이에 팔, 이십이니까 육 곱하면 백이십이고 이게 바로 P, 즉 x의 오 승의 계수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결국 두 개를 더하라면 이백 얼마죠? 육십사가 정답이 되겠네요. 자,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접근이 굉장히 어려웠어요. 접, 좀, 이 문제는 접근이 좀 어려웠어요. 근데 이 접근 어려운 게 결국 a 빼기 이비가 x의 삼 승이다. 요 규칙을 찾아낸다면, 주어진 조건에서 이렇게 해석을 할 줄만 안다면, 그 다음에는 쭉 그냥 조금 식이 복잡하긴 하지만 앞쪽에서 우리 B단계에서 풀었던 계수 찾기 문제랑 똑같은 문제가 돼버리는 거죠. 여기서 핵심은 뭐였다? 그쵸? 요거를 찾을 수 있니를 물어본 거였습니다.